안녕하세요, 크아. 네, 상당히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정말 신발 당첨이 안 돼요. 네. 오늘은 그래서 제가 무려 resell로 구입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녀석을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85라고 적혀 있는 거는 신발 제품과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녀석이고요. 네, 요즘에 이베이에서도 신발을 검수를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옵니다. 오늘 바로 소개시켜 드릴 제품 이 녀석이에요. 우리의 톰 형이 나이키와 10년 동안 함께 하면서 만든 바로 네 번째 신발입니다. 마스야드 아니고요. 여기에 보면 General Purpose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 신발이고, 이번에는 나이키 공홈에서도 발매를 했던 그 색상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바로 이 녀석. 일단 제가 제 형식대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녀석. 진짜 예쁘다. 이베이에서 검수하면 이런 게 붙어서 나와요. 검수가 완벽하게 잘 됐다고. 요거를 살짝 넣어놓고 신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뜻 보면 약간의 마스야드의 느낌이 나는 그런 색상이에요. 네, 일단 스타일 코드를 얘기 드리자면 스타일 코드는 DA6672700 제품이고요. 아마 이게 두 번째 색상일 거예요. 그리고 곧, 네, 아주 진한 밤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색상이 이제 또 발매가 될 예정인데, 저는 참고로 이 색상이 마스야드에 참 굶주려 있는 모든 사람들을 만족할 수 있는 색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색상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서 상당한 만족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이거를 발매할 때 정말 이거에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신으면 신을수록 이쁜 신발이라고 해놨고 여기에도 적혀 있어요. 신발 박스 안에도 여러 유튜버님들이 다 얘기를 했으니까 얘기를 따로는 안 하겠습니다. 이 신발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마스야드가 정말 예쁘지만 가질 수 없는 제품이잖아요. 얘는 가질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은 정말 많이 발매를 해서 resell가가 아주 낮게 형성이 돼 있어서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톰형이 나이키랑 무려 10년이 됐어요. 10년 동안 이 전까지만 해도 3개의 제품을 정말 극소량만 발매를 하다가 이번에는 정말 그 갈증을 다 해결시켜주기 위한 그런 이벤트라도 하듯 정말 전 세계에 많은 물량이 이게 풀렸다라고 들렸거든요. 지금이 딱 적기고 제가 봤을 때는 또 이러한 발매를 할 거라는 기대는 안 하는 게 사실상 좋다라고 보여져요. 왜냐면 그분은 제가 봤을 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톰형은 정말 극소량만이 존재 가치를 조금 더 인정해주는, 지금 솔직히 나이키가 그렇잖아요. 코로나에 뭐에 뭐에 이러면서 진짜 매주 하나씩 막 조단을 뽑아냈어요. 지금 조단 어때요? 안 사요. 근데 자신의 신발이 그렇게 되는 거를 원치 않을 거라는 생각이 되게 강해져서 솔직히 예형은 이런 얘기를 했죠. 모두가 신을 수 있게 만들 거다. 근데 톰 형은 제가 봤을 때 모두가 신을 수 있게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격 좋을 때 구해놓고 평생 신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여러 번의 실험을 걸쳐서 정말 단단하게 만드는 신발이라고 들었거든요. 저도 이거를 뭐 10년을 신든 20년을 신든 그 이후에 이 신발의 상태를 보고 이게 얼마만큼 정말 잘 만든 신발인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때까지 이 신발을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아주 짧고 간결하게 하고 싶었는데 저도 그 쇼츠라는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1분짜리 짧게 아주 신발에 관해서만 짧게 얘기하는 그런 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요거는 1분 안에 얘기하기에는 좀 아까운 신발이 아니었나. 아깝지 않나요? 이 신발을 1분 안에 저는 안 돼요. 아무튼 다음에도 좋은 신발로 소개해드릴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긴장도 되고 엉망이네요. 다음에 봬요.